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고별 담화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들의 근심, 마음의 근심은 두 가지 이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원인이었고, 두 번째는 제대로 믿지를 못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있었지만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위로하되 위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들이 하나님을 믿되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목적으로 믿는 부분에 대해서는 교정을 시켜주시면서 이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난다 하여 불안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예수님은 잠시 떠나는 것이며 성령을 통해 함께 하실 것인데 이제는 영원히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에 이들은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기도응답을 말씀하심으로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이제 구하는 시대가 열렸고 성도는 성령의 시대 때 기도를 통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하여 오늘은 특별히 포도나무, 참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제자들이 마음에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일 절에서 사 절에 또 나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비유하시고 제자들을 그 가지로 비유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 포도나무에 예수를 믿는 순간 접붙임 바 된 가지들이 됩니다. 그런데 이 비유의 핵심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영원한 사랑의 관계성을 가지고 구원받은 성도는 절대로 참 포도나무에서 이 가지가 꺾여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영원한 연합, 유기적인 연합이 됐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자들에게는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럼 정죄함이라는 것은 죄가 있다라는 말인데 죄가 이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붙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 오른손은 절대로 놓을 수 없는, 끝까지 우리를 데리고 영생으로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참 포도나무에 접붙임 바 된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너희들을 절대로 놓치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제는 끊어지지 않는 관계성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성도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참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그 가지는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어서 어, 가지가 자라 열매를 맺는 게 아니고 원가지, 원, 아니, 원나무, 참 포도나무의 뿌리에서부터 영양분이 가지에게로 공급되게 됩니다. 이게 붙어있기 때문에 당연히 영양분은 공급되는데 가지치기만 잘 해준다면 그 가지는 열매를 잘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이제는 영원히 떨어질 수 없는 관계성으로 딱 붙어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 원나무로부터 영양분이 공급되면서 성령의 생수가 계속해서 가지에게 공급될 거라는 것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참 포도나무 비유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때부터는 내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면서 성령이 계속해서 역사합니다. 그리고 영생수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이게 성도에게 나타나는 은혜요 기적입니다. 그래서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특별히 고난과 어려움이 많고 지속될 때에는 마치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과 불기둥, 반석에서 샘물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영생수를 주십니다. 그래서 새로운 힘이 생기고 새로운 용기가 생기고 또한 기도와 예배를 통해 또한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근심되고 낙심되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체험합니다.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줍니다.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내 주위에 어, 성도들을 배치시킵니다. 그래서 내 귀에 들리는 말이 자꾸만 생명의 말이 들립니다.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믿음을 주십니다. 너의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들은 나와 붙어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인도할 거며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미래는 나에게 속한 것이고 미래는 내가 보장해 줄 테니까 현재를 잘 살면 된다. 라는 메시지가 자꾸만 들립니다. 왜냐하면 포도나무에 우리가 가지로 붙어있기 때문에 포도나무의 뿌리에서부터 계속 영양분이 내가 거부해도 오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주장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쓰나미가 막 몰려오는 것처럼 거부를 할 수 없는 은혜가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이것을 다 체험하고 또한 체험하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눈물 흘리면서 주님 도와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미래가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현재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 가운데 은혜를 주십니다. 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설교를 들을 때마다 참 이상하게 하나님이 마음속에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도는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제자들은 현재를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현재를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는지가 사 절에서 십칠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자, 미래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아무리 내가 근심하고 걱정한들 미래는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가 해야 될 일은 현재를 살아야 됩니다. 현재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 보십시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여러분, 제자들은 제자답게 살아야 됩니다. 성도는 성도답게 살아야 됩니다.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불안 속에 사는 것은 제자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사는데 자기 욕심대로 사는 것도 제자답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근심하고 걱정하고 불안하는 이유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한 게 문제고 제대로 믿지 못한 게 문제였습니다.
이들은 사랑을 선택하면서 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욕심을 선택하며 살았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었던 이유는 예수님을 믿어 로마를 정복하고 로마가 정복됐을 때 정치적으로 각자 한 자리씩 하면서 자신의 야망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제자, 제자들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나를 믿는데 제대로 믿는 게 아니야. 그거는 네 욕심을 믿는 거지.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살아가는데 제대로 사는 게 아니다. 이건 제자답지 않고 성도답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도다운 삶이 무엇입니까? 욕심을 선택하지 않고 사랑을 선택하는 것이 성도다운 것입니다. 미래는 주님께 맡기고 현재를 사는데 현재를 제대로 사는 것이 성도다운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라. 사랑해야 된다. 그게 내 제자다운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요한, 요한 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사랑이어야죠. 당연히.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근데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욕심이에요. 우리는 야망입니다. 우리는 내 중심적으로 삽니다. 너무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불안하고 두렵고 인생을 제대로 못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면서 기독교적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사랑하되 네 방식대로 사랑하면 안 돼. 그거는 사랑이 아니야. 내가 사랑한 것을 보여줄 테니까 이 방식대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린다라는 말은 실제로 내가 목숨을 내놓는다라는 말보다는 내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이제부터 살아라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나의 욕심과 야망을 꺾고 포기하고 그, 그를 살리는 목적으로 헌신하면서 인생을 살아라 라는 것이 이 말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랑도 자기중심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도 이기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기독교적인 사랑이 아닌 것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그 사람이 상대방이 사랑으로 느끼지 않습니다. 폭력으로 느끼죠. 굉장히 불쾌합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난 너무 불쾌해요. 왜냐하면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관계성을 맺는데 늘 내 이익을 위해서 저 사람을 사귀면 내가 이로울 거야. 저 사람을 사귀면 내 사업이 잘 될 거야. 그런 목적으로 교회 와서 사랑한다 말하면 부담스럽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사랑이 아니고 이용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진정한 사랑을 배워서 이제 미래는 주님께 맡기고 현재에 집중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라고요? 다른 사람을 살려주기 위해서 네가 한번 헌신해봐라. 그런 삶을 한번 살아봐라. 그러면 제대로 된 인생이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는 성도답게 사업을 하셔야 됩니다. 성도답게 직장을 다니셔야 됩니다. 성도답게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키우셔야 됩니다. 성도답게 내 욕심을 따라 살지 말고 사랑을 실천하며 사셔야 됩니다. 성도답게 미래를 맡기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 사업을 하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호치민에 와서 사업하십니까? 내 욕심을 위해서, 내 안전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하고 계십니까? 성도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다운 인생은 부름받은 인생으로 호치민으로 부르셨고 이 사업을 하게 하셨다면 이 사업을 하는 목적은 사랑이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직장 안에, 내 사업처 안에 있는 베트남 직원들에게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그들이 가정이 살고 그들이 또 예수님을 믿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들에게 사랑을 주려고 내가 씨이오가 된 것입니다. 또한 이 기업을 통해서 선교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고 내 욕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사랑을 하기 위해서 기업을 하는 거지. 자꾸만 나, 나, 내 욕심, 내 야망, 내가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뭔가를 해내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하고 자꾸 엇박자입니다. 왜? 주님은 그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내가 왜 직장을 다닙니까? 이 직장을 통해서 승진해서 성공하고 보란듯이 내 야망을 채우며 나를 떠벌리기 위해서 직장생활 하십니까? 성도답지 않습니다. 주위에 있는 직원들, 주위에 있는 베트남인들, 주위에 있는 나의 직원 동료들에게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열심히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일을 통해서 또 선교하고 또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내가 헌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왜 가정을 이루었습니까? 자녀를 왜 키우고 있습니까? 내 욕심 아닙니까? 자녀들에게 자꾸만 내 욕심을 투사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나 너 사랑해. 얘야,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 너는 내 뜻대로 해야 돼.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줘야 돼. 그건 사랑이 아니죠. 그거는 폭력이죠. 왜 자녀를 자꾸만 내 바운더리 안에 가둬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아이를 키우려고 합니까?
그거는 성도답지 않습니다. 그 아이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쓰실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최선을 다해서 그 아이에게 사랑을 해주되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자신을 다 내어준 것처럼 그 아이를 사랑해주고 또한 가정을 건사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이유는 우리끼리 우리끼리 행복하게 잘 살자 이게 아닙니다. 그건 성도답지 않습니다. 우리 가정을 통해서 다른 영혼을 살리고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왜 목회를 합니까? 이 목회를 해서 내 꿈을 이루고 내 욕심을 채우고 내 이름의 명성을 날리면서 우린 내 목회는 이렇게 잘 됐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까? 그건 성도답지도 않고 목회자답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으로 부르셔서 목회하라고 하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성도들을 사랑해줘라. 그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성도들을 사랑해줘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줘라. 네 야망, 네 욕심을 선택하지 말고 사랑을 선택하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그렇게 미래가 두렵고 불안하고 근심된 이유는 예수님이 자꾸 떠난다고 하니까 그러고 나면은 내가 원했던 예수님을 믿었던 그 야망은 어떻게 돼? 그 욕심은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그러면 예수님이 로마를 정복했을 때 한 자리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내 이름을 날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자꾸 떠난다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혼란스럽고 혼동스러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늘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건 잘못된 믿음이다. 나를 그런 식으로 믿으면 안 된다. 내가 너희들을 불렀고 구원한 이유는 내가 세상을 사랑한 것처럼 너희들도 이 세상을 좀 사랑해 주라고. 내가 제자로서 부른 거지 너희들 욕심 채우라고 부른 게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한데 고난은 우리의 인생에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왔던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고난이 오고 혼동이 오면 성도는 반드시 거기에 멈춰서야 됩니다. 그리고 왜 이런 어려움이 왔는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혹시나 욕심대로 산 거 아니야? 또 내가 성도답지 못하게, 제자답지 못하게 내 유익만을 위해서 산 거 아니야? 그렇게 질주한 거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이 브레이크를 거신 거 아니야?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오늘 회개하시고, 주님, 제가 인생을 참 성도답지 못, 성도답지 못하게 살았습니다. 제가 너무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내 야망을 채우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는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내가 사업하는 목적을 다시 하겠습니다. 내가 직장 다니는 목적을 다시 하겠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내 자녀를 키우는 목적을 다시 바르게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을 선택하며 선교를 선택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선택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제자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약속을 줍니다. 칠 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십육 절에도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칠 절과 십일 절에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다 주겠다는 것이 놀라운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체험이 있는데 여러분 기도하셨을 때 진짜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원하면 다 들어주셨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아니잖아요. 그럼 이건 무슨 내용일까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구해라. 그럼 다 들어줄 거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전제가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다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는 했는데 늘 욕심을 따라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제 욕심을 채워주세요. 하나님, 내 야망을 이루게 해주세요. 하나님, 정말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욕망을 따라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뜻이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줄래야 들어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말씀을 딱 듣고, 아, 내가 성도답지 않았구나, 제자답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사랑을 선택하면서 하나님, 제가 진짜 이 세상을 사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제가 하나님께 구합니다. 우리 기업체를 살려주십시오. 살려줍니다. 왜 안 살려줍니까? 목적이 분명한데. 하나님, 제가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키우겠습니다. 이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이 아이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당연히 복을 내려주죠. 하나님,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이제는 제 욕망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 일을 통해서 돈을 벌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다 들어줍니다. 왜 안 들어줍니까? 여태까지는 늘 나의 야망을 채워주세요. 막 내 이름을 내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안 들어주죠. 그거는 안 들어줘야죠. 안 들어주는 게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기도 응답의 약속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비롭지 않기 때문에 내 기도를 안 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기도가 초점이 잘못됐기 때문에 안 들어주시는 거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 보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이 사업체를 통해서 하나님 이윤이 나면 제가, 왜 물론 우리 가정도 건사하겠지만은 제가 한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저에게 보니까 베트남에 진짜 도와줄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제 눈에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좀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왜 안 들어줍니까?
여러분, 선교사님들의 기도가 왜 응답이 잘 됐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사랑을 선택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자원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기도로 사는 자들입니다. 주님, 이 마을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영혼들이 너무 많은데 선교사님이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돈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붙여줍니다. 이렇게 돈을 주십니다. 그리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서 구하면 다 들어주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사랑을 선택한 제자들에게 하늘의 기쁨을 약속하십니다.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서 충만이라는 말은 흘러 넘친다는 말입니다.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옵니다. 성령 충만이 옵니다. 여러분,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하고 근심하면서 늘 마음이 그렇게 곤고한지 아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제대로 믿지 않기 때문에 인생의 목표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목표를 제대로 삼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 그 마음속에서는 평안이 오고 기쁨이 오고 성령 충만이 옵니다. 능히 고난을 이겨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로 나왔는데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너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자. 욕심대로 살지 않았느냐? 하나님 나라 성도다운 모습이 있느냐? 이제 제대로 예수님을 닮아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면 좋겠다. 왜 기업을 하고, 왜 직장에 다니고, 왜 가정을 건사하고, 왜 자녀를 키우는지, 네가 왜 목회를 하는지, 왜 교회 생활하는지, 왜 호치민에 와 있는지를 좀 생각하고 이제 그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결당, 결정하고 그리고 많은 열매를 맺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도전입니다. 여러분, 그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을 선택하십시오. 욕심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우리 기도가 응답되는, 굉장히 급속히 빠르게 응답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